안녕하십니까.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. 울산시의회가 행정사무감사에 들어간 가운데 오늘은 울산시의 핵심 정책 부서인 기획조정실에 대한 감사가 열렸습니다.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과 공공기관 이전에 대한 울산시의 노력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. 이준석 기자입니다.
정부 합동평가에서 4년 연속 최우수 기관에 선정된 울산시. 국가위임사무, 국고보조사업 등 84개 지표에서 90.5%의 달성률을 보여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. 그러나 한 여론조사 기관의 조사에서 시장의 직무지지도와 시정 만족도는 최하위권에 머물고 있습니다. 이미영 의원은 이런 차이는 시민이 체감할 만한 정책이 부족했던 탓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시민신문고위원회가 올해 초 도로 결함으로 발생하는 피해를 구제하기 위해 배상공제 가입을 권고했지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점을 예로 들었습니다.
벌써 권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1년이 다 돼가는 시점에 이런 보험조차 하나 가입돼 있거나 뭐 내년에 하겠습니다. 이렇게 대답밖에 하실 수 없잖아요. 이 제대로 된 건가요?
시민들한테는 꼭 필요합니다만은 저희가 시에서 아마 선제적으로 못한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긴 합니다. 어쨌든 우리 모든 시민들이 그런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.
또 울산 혁신도시의 발전이 더디다며 공공기관 직원들이 정착하기 위한 정주 여건 강화에 대한 주문도 이어졌습니다.
혁신도시 공공기관에 있는 분들의 이주율이 2017년 기점으로 마이너스로 돌아섰어요.
특히 2차 공공기관 이전에 대비해 울산에 꼭 필요한 기관을 유치하도록 선제 대응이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. 이 밖에 환경복지위원회와 산업건설위, 교육위 행감에서는 산업 폐기물 매립장의 포화 문제와 중학교 교사 채용 시 공립과 사립학교 간 질적 차이 등에 대한 지적이 이어졌습니다. KBS 뉴스 이준석입니다.